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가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소식 보셨습니까? 지금이라도 반도체에 베팅해라. 바로 어디서 나온 소식이냐면 블룸버그 통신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 블룸버그 통신 세계 3대 경제 뉴스죠. 자, 더욱이나 이 단말기까지 제공을 할 정도로 공신력이 굉장히 높은 곳인데 여전히 지금도 메모리 반도체는 싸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삼성전자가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외신에서 나온 소식인데 중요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자라면, 자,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한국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지배하고 있는 이 메모리 시장이 AI 열풍으로 향후 10년간 호황을 누릴 것이다. 지금이라도 메모리 반도체에 베팅을 해라라고 이렇게 말을 했고, 자, 가장 중요한 건 AI 랠리는 향후 10년에 걸쳐서 진행이 될 것인데 이제 2년 차에 접어들었을 뿐이다. 시작점이라는 거죠. 자, AI가 얼마나 메모리 집약적인 산업인지를 시장이 여전히 과소평가를 하고 있다. 자, 특히나 한국이나 아시아 AI 관련 기업들이 미국 기업들에 비해서 여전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죠. 자, 지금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미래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자, 각각 9.3배, 7배이다. 헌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소속된 종목들은 평균 26배다. 자, 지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속해 있는 종목들이 엔비디아부터 인텔, 브로드컴, AMD, TSMC까지 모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포함된 종목들입니다. 자, 헌데 얘들이 PER이 지금 26배이다. 헌데 지금 우리나라 삼성과 하이닉스는 9배, 7배밖에 안 된다. 여전히 저평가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 기업의 PER이 크게 낮기 때문에 여전히 가격이 합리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앞으로 추가 랠리 가능성이 있다까지 강조를 했죠. 자, 그만큼 지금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저평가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 단순하게 PER 수치만 계산해 봤을 때도 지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비해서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적어도 지금보다 3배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최소 30만 원은 넘어가야 된다라고 줄곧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다 보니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관심이 생깁니까? 바로 올해 배당금이 얼마나 나올까, 이 부분에도 관심이 생기실 텐데, 자, 바로 이렇게 삼성전자 배당의 규모는 얼마이냐? 주주환원 재원만 무려 40조 기대감까지 있죠. 자, 지금 이 3년 단위로 삼성전자는 항상 주주환원을 해왔죠. 올해가 바로 그 시점이고, 당장은 이렇게 고공행진하고 있는 주가에 시선을 사로잡지만 발빠른 투자가들은 어떤 걸 봅니까? 회사 내부에 쌓일 수 있는 현금을 주목한다라는 거예요. 자, 한 해 순이익만 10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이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마침 올해가 삼성전자의 3개년 주주환원 정책이 마무리되는 시점이다. 자, 그리고 이 통상적으로 삼성전자는 잉여현금 흐름이라고 하죠. FCF의 절반을 재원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자사주 매입 소각과 함께 특별배당에 써왔다라는 건데, 자사주 매입은 이미 시작을 했죠. 2조 5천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시작을 했고, 자, 중요한 건 올해의 FCF가 80조에서 100조 원에 달한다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 현행 정책에 따르면 이중 절반 수준인 4, 50조 원이 주주환원 재원으로 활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를 전액 현금으로 배당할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무려 5에서 6%가 된다. 삼성전자가 통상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1% 안팎이었던 걸 고려한다라면 굉장히 이례적인 수준이죠. 자, 3년 단위 주주환원 정책 올해이다. 그리고 무려 4, 50조 원 주주환원 재원이 모여져 있다. 현금으로 배당할 경우에는 무려 5%, 6%의 배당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말 그대로 기업이 돈을 벌어야 주주에게 푸는 건데 삼성전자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말 그대로 주가가 오르니 우리는 수익도 챙기고 배당금으로 어떻게 할 수 있죠? 보너스 수익까지 챙겨가는 거죠. 자, 그리고 단연 올해는 삼성전자의 해가 될 겁니다. 구글, 엔비디아 동시 수혜를 받는 게 삼성전자이고 HBM4 평가에 대해서 엔비디아 테스트에서도 최고평가, 구글 평가에서도 최고점을 받은 게 삼성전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HBM4는 바로 이 삼성전자가 선두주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제 HBM만 보실 게 아니죠. D램도 보셔야 되는데 D램 가격이 무려 7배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헌데 이 글로벌 D램 1위가 누굽니까? 바로 이 삼성전자죠. 자, 그렇다 보니 영업이익이 100조 시대를 열 거다. 삼성전자는 이제 엔비디아급 기업까지 올라갈 거다. 자, 말 그대로 올해 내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따라서 올라가야만 하는 겁니다. 자, 결국 이렇게 여전히 지금도 싸다라는 부분이고, 물론 40조의 배당금까지 우리는 보너스도 있죠. 자, HBM, D램 없어서 못 파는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올해 내내 실적은 더 좋을 거다. 자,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에서 말을 했던 것처럼 지금보다 3배는 올라가야 된다. 자, 저는 목표가 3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이 30만원 정말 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이 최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다 보니 이 매도를 해야 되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지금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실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 말고 남아있는 투자금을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자, 이번 26년도에도 또 한번 이 돈을 벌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바로 이렇게 26년도 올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자, 어떤 일이건 간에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기회를 놓치시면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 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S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삼성전자 중요 포인트들 말씀 좀 드리자라면 지금은 누가 뭐라 해도 AI 시대죠. 자, 그렇다 보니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자, 그렇게 되니 이 HBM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미친 듯이 팔렸던 거죠. 자, 헌데 중요한 게 이 오픈 AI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이 스타게이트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무려 700조 원의 데이터 센터에 삼성전자가 참여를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스타게이트 공식 파트너사가 삼성, SK 모두 참석을 하는데 오픈 AI 주도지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 나도 참여를 하는 거죠. 자, 결국 이렇게 700조 원 데이터 센터에 참여를 하게 된다라면 이 HBM 삼성이 대량적으로 공급이 들어간다라는 부분이고, 결국 이게 어떤 걸로 따라옵니까? 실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AI 그리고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라오다 보니 둔화될 거다라는 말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건 전혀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AI 투자 규모를 보시면 무려 1.5조 달러, 하나 가치로 따지자면 2100조 원이 넘습니다. 억이 아니라 조죠. 정말 엄청난 투자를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AI 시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그러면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이 수요에 맞게 공급이 못 따라가고 있죠. 자, HBM D램이 미친 듯이 팔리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는 누가 뭐라 해도 HBM4의 시대인데 엔비디아, 구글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최고 평가를 받은 건 바로 이 삼성전자죠. 자, 그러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130조 이상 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올해 내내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해서 나와줄 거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D램은 없어서 못 파는 수준인데 글로벌 1위가 누굽니까? 이 부분 역시도 삼성전자죠. 자, 올해가 정말 슈퍼사이클의 본게임 시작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전히 지금도 저평가 구간일 뿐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최소 30만원 이상까지는 넘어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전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는 우리 여러분들이 올해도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가시면 되는 이런 종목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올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이 종목들 세 가지 말씀드렸죠. 이 종목들도 꼭 받아가셔서 올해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